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한동안 핑크 메이크업을 좀 많이 쉬었거든요. 이번에 윈터가 사진을 하나 올렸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 해보고 싶어서 오랜만에 핑크 메이크업을 다시 해볼까 하고 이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. 지금 이 에그시카 앰플 붙여놓은 거라서 이게 진짜 잘 늘어나면서 절대 안 떨어지거든요. 진짜 붙어있는 게 접착력을 붙여놓은 거 마냥 착 붙어있어서. 오늘 렌즈는 비비안 웨스트우드 라운 코발트 블루 이 컬러를 껴줄 건데, 저 지금까지 블루 컬러 렌즈를 껴보긴 해도 엄청 마음에 든다 이런 느낌은 아니었거든요. 진짜 제 인생 렌즈 중 하나가 된 것 같아요. 사진에서 윈터님이 블루 렌즈를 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블루 렌즈로 가져와 봤어요. 이 라운 자체가 되게 은하수 같은 디자인이라서 블루 렌즈여도 되게 부담스럽지 않고 엄청 예쁘더라고요. 그다음에 디어달리아 프라임 레이어 글로우 프라이머. 오늘은 이 프라이머를 사용해줄 겁니다. 얘도 살짝 광크림처럼 엄청 수분감이 촉촉하게 들어있는 크림이거든요. 근데 프라이머라서 좀 더 모공을 살짝 잡아주고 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이라, 근데 조금 유분감이 느껴져가지고 저처럼 건성이신 분들은 괜찮을 텐데 지성인 분들은 이런 프라이머보다는 더 유분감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프라이머를 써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은 이 퓌의 신상 에그핏 커버 쿠션, 이걸로 가져와 봤어요. 약간 리뷰를 하는 겸 해가지고 주변에서도 이 에그핏 쿠션 어떤지 엄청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양 조절을 해서 1.5호 피치로 쓰고 있는데, 제가 그전에도 글로우 쿠션 썼을 때 1.5호로 썼거든요. 얘가 좀 더 밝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막 너무 밝은 편은 아니고 얇게 발라주면 괜찮은 정도라서 막 호수를 더 낮춰서 사야 되나? 이런 생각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코에다가 그냥 막 올려도 콧김이 진짜 없더라고요. 완전 깔끔하게 발려서 뭔가 꼼꼼하게 할 시간이 없을 때 이 쿠션은 무조건 써주는 편입니다. 이 에그핏 쿠션도 그렇고 글래스 쿠션도 그렇고 콧김이 진짜 없더라고요. 다른 쿠션들은 각질 관리를 이렇게 평소에 해줘도 콧김이 있는 거는 있더라고요.
근데 이거는 진짜 막 발라도 진짜 거의 없다고 볼 정도로 너무 깔끔하게 발려서 엄청 만족스럽습니다. 그리고 darkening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어제도 제가 일부러 이 쿠션을 써서 출근을 했다가 퇴근할 때까지 수정을 한 번도 안 했거든요. 그런데도 darkening이 잘 없었고 이 모공이 많은 부분에만 좀 살짝 뜨는 편이고 그 정도는 그냥 이렇게 쿠션 한번 두들기면 다 없어질 정도라서 엄청 만족스러워요. 여러분들이 리뷰가 궁금하신 쿠션이 있다면 댓글로 한번 적어주세요. 그 다음에 브로우를 그려줄 건데 이 눈썹이 진짜 얇고 길더라고요. 그래서 브로우는 최대한 얇고 길게 그려줄 겁니다. 제가 감기 걸리고 나서 컨디션이 쉽게 안 돌아오더라고요. 지금도 보면 좀 목소리가 걸걸한 느낌이 있는데 말을 많이 하다 보면 계속 가래가 끼고 목소리가 더 걸걸해지면서 이번 감기가 좀 센 것 같더라고요. 얇고 길고 살짝 라운드 형식으로 그려주더라고요. 그리고 쉐딩을 하기 전에 이 어바웃톤 파우더로 이 유분기만 살짝 잡아갈게요. 눈 밑에 쪽이랑 그다음에 눈썹 위쪽. 남겨둬야 되는 광은 그냥 남겨두고 이렇게 불필요한 광만 살짝 지워내는 정도로 올려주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. 그리고 윈터님은 되게 하얀 편이라서 엄청난 쿨 톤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쿨 쉐딩을 써줄 겁니다. 원래는 스틱으로 이렇게 코 라인을 잡아주긴 했었는데 오늘은 이렇게 붓으로 그려주려고 아예 팔레트를 챙겨왔습니다. 그리고 윈터님은 이게 좀 짧으면서 살짝 둥그렇게 쉐딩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 코 부분은 짧게 만들어주고 옆은 살짝 둥그렇게. 그다음에 이 얼굴형 쉐딩을 해줄 건데 윈터님은 되게 워낙 이쪽이 좁으시다 보니까 저는 이쪽으로 더 많이 들어올 수 있게 여기는 날렵하게 만들어주고 그다음에 눈 아이섀도우는 이 에뛰드 아이 팔레트를 사용해줬습니다. 핑크 corrector 색깔이 딱 이 핑크톤에 잘 맞는 느낌이라서 연한 핑크랑 살짝 진한 핑크랑 같이 사용을 해줬더라고요. 그래서 이 연한 핑크랑 이 컬러랑 같이 사용을 해주면 저 컬러가 나와가지고 오늘 이렇게 사용을 해줄 겁니다. 우선은 이 첫 번째 컬러는 이 눈 아래까지 같이 연결을 시켜줄 거고, 제가 지금은 서울에 살고 있는데 여러분들 중에서는 서울에 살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안 살고 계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 지방 사람들은 서울에 와서 살고 싶은 생각이 클 것 같은데 저도 역시 그런 생각을 갖고 다시 서울로 왔거든요.
원래 서울에서 태어나가지고 어렸을 때 강원도로 내려와서 다시 서울에 왔거든요. 내년에 다시 경기도로 내려갈까 고민 중이에요. 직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서울을 살아야 되는 거면 살 텐데 서울을 살면서 뭔가 마음이 급급해지는 그런 느낌도 들고 프리랜서다 보니까 서울에서 살아야 되는 이유를 모르겠는 거예요. 그리고 애교살에는 밝은 핑크 컬러에 화이트 빔을 좀 섞어준 것 같더라고요. 그다음에 에뛰드 스틱으로 이 앞쪽에만 좀 밝혀줄 거예요. 그래도 나름 서울에서 산 지 벌써 4년 차가 됐는데 그러다 보니 서울에 지인들도 많아지고 하니까 쉽게 놓지는 못할 것 같은 거예요. 또 다른 데 이사를 가면 그쪽 사람들을 또 알아야 되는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너무 많이 벗어난 곳은 가기가 힘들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아직 한 4개월 정도 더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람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우선은 마음속에만 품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아이라이너는 이 2AN 아이 팔레트로 이용해서 올려줄 거예요. 이렇게 얇은 붓으로 눈에 얇게 올려줄 겁니다. 이 눈 앞쪽까지도 연결을 해주더라고요. 그다음에 애교살 밑에는 살짝만 음영만 넣어줄게요. 그다음에 이제 블러셔를 올려줄 건데 블러셔는 두 가지로 올려줄 겁니다. 이렇게 에스쁘아랑 어뮤즈 거랑 같이 해서 올려줄게요. 에스쁘아는 살짝 밝은 편이라서 이거 하나만 올리면 좀 색깔이 저만큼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저처럼 서울살이를 하고 싶어서 올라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텐데 저는 서울살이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해요. 각박한 상황 속에서도 좀 버텨내봐야 사람이 좀 강해지는 거를 느낄 수 있게 이 어뮤즈 젤리 블러셔로 좀 더 가운데다가 뽀용하게 올려줄게요. 얘가 살짝 진한 핑크 그런 느낌이라서 훨씬 더 이 컬러를 잘 표현을 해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윈터님이 이 볼 전체에다가 올려주더라고요. 그래서 더 넓게 펴줄게요. 서울에서 사는 분들도 있지만 서울에서 살다가 본가로 다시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서울살이가 진짜 괜히 힘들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 그다음에 이 콧장등에도 살짝 핑크빛 돌게 올려주더라고요. 좀 은은하게 넣어줄게요.
그 다음에 마스카라는 이 에뛰드 마스카라를 써줄 건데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만한 마스카라가 너무 없어요. 이게 이 마스카라가 되게 바짝 올라가면서 볼륨도 진짜 예쁘게 표현이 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손이 계속 갈 수밖에 없어. 이 속눈썹을 안 붙여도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게 나 너무 신기해. 저한테는 속눈썹 붙인 게 좀 안 예쁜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이렇게 마스카라로 속눈썹 붙인 거 마냥 표현을 해주려고 엄청 노력을 하거든요. 이렇게 발라주기만 하면 완전 예쁘게 속눈썹이 표현이 되니까 이 마스카라 진짜 최고야. 이거 한 거 안 한 거 차이 대박이죠? 저도 나중에 이런 느낌의 마스카라를 만들어보는 게 소원이에요. 제가 진짜 생각보다 이 마스카라에 진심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 바를 때 한 번에 이렇게 팍팍팍 바르는 것보다 이 한 가닥 한 가닥에다가 연장을 해주듯이 살짝 끝에서 이렇게 그어주면 훨씬 더 잘 올라가거든요. 롱래쉬를 원하시는 분들은 끝으로만 연결시켜주듯이 발라주면 훨씬 더 잘 올라가요. 그 다음에 여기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눈에 핑크빛의 느낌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표현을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하다가 이 핑크색 아이라이너로 이 마스카라에다가 올려줄 거예요. 그럼 좀 더 핑크빛이 살짝 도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. 얘도 속눈썹에 그냥 하나하나 이렇게 올려준다고 생각하고 이 마스카라에다가 이 아이라이너가 붙으면서 핑크 색깔로 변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를 해줄 건데 이 치크 쪽에는 비밍 블러쉬 컬러를 올려주고 그다음에 코에는 스틸라 하이라이터를 올려줄게요. 보니까 컬러가 조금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치크 쪽에는 이 눈 바로 밑에 쪽에다가 하이라이터를 살짝 올려주고 이렇게 삼각존 이렇게 느낌으로 이 눈 밑에 이렇게 올려주고 코에는 좀 더 쿨한 느낌이 많이 도는 하이라이터 썼더라고요. 이렇게 화이트 빔으로 올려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스틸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. 블러셔 올렸던 부분에도 같이 올려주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립은 살짝 오버립해서 완전한 글로우로 표현을 했더라고요. 이 오버립 펜슬로 위쪽에만 이 산 쪽에 살짝 더 올라가게 만들어주고 네, 립은 롬앤 체리업 컬러로 써줄게요.
완전 이렇게 쨍한 컬러를 썼더라고요. 그래서 이 컬러가 딱 생각이 나서 바로 선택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이런 서울 생활을 해보고 싶으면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멘탈은 좀 강해지더라고요. 영상을 보는 고등학생 분들도 있을 거고 어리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서울 생활을 한 번쯤은 꿈에 그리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. 그런 기대감만큼은 좋진 않아요. 돈이 생각보다 많이 나가더라고요. 열심히 모으려고는 하고 있는데 버는 족족 많이 나가기도 합니다. 아무튼 머리까지 하고 올게요.